야, 너무 길잖아.
빅. 자, 금요일 1교시 2학년 첫 체육 수업 6대 2, 3대 3 6명 3대 3 축구 수업입니다. 에헤이. 저 찬 사람 줘.
니 골키 버려?
작전 타임 있어, 동원아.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야, 지금 막 내가
자, 아직 4분밖에 안 뛰었어, 얘들아. 오! 오!
핸들.
솔직하게 얘기해. 맞아, 맞았어.
붙였어요. <laughs> 붙이고 맞았어요.
미쳤죠? 핸들.
아, 핸들, 핸들.
5번은 개인주의자야.
아니, 조금 뗐다가 붙이면서.
붙이고 맞았는데요?
아, 맞은 거 봤어. 야, 뭘 저 핸들이랑 뭐 개인주의자. 5번은 멍청해. 자기소개 잘 봤어요. 아비. 겨우야 thank you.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야, 그냥 뻥차.
너무 오랜만에 뛰어서 그래.
진짜로? 골대만 안 넘기면 돼. 뻥차라. 야. 이게 뭐야? 아니 왜 이렇게 멀리 멀리 나가?
니 볼 버려.
골키퍼 몰고 나가기 있기, 몰고 나가기. 자신 없지?
아, 그럼 전쟁을 몰고 나가요.
자신 없지? 몰고 나가 빨리.
어? 이성 문제 있어. 아! 아, 내가 그거 왜 잡아요? 동훈이. 아! 얌마. 나이스. 야! 야! 얌마. 들어가, 마. 들어가. 야!
대단하다, 대단해. 골대 맞고.
동아 몰고 나가. 야!
재호. 오, 나이스 키. 재호 좀 안 뛰는 것 같다. 그좀 먹으려 그래.
네?
그좀 먹으려 그래.
아니요.
킵 헤딩하러 올라와.
아! 야, 이거를? 너 나가. 야, 너 거기서 땡겨지는데 뭐?
백 줘, 백, 백. 줘, 백 줘.
자, 몰아, 자, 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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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
내 말했잖아, 씨.
뭘 말해?
들어오라고. 야, 내가 골키한다.
킵 교체. 이렇게 킵을 바로바로 좀 더 교대해야 돼. 이게 제일 오늘 제일 좋은 것 같아. 힘들면 교체. 몰고 나가.
야, 이거 동원. 차. 너 개인주의자야.
나이스 킵.
너도 개인.
오. 들어갈 뻔했어.
야, 그 차지 말라고.
힘들면 휴식. 자, 저 들어오면 상대편 들어오면 시작.
야, 상대 들어오면 시작.
자, 들어와서 자, 영범 쳐, 쳐, 쳐. 몰아. 3대2기 때문에 킵도 막아줘야 돼, 사람. 맨투맨.
와우, 나이스. 네. 저거 새끼고.
야, 접어. 그래.
인성에 문제가 있네요.
오. 그래도 한 방이 있어, 한 방이. 자, 힘든 것 같은데 휴식할래?
아니야?
지금 한 이제 10분 뛰었어, 10분.
없어.
재호, 바꿔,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영범 받아, 영범 받아. 같이, 영범. 처리 좋아. 잘했어. 처리 좋아.
나가 뭐해요?
사이드 없어. 받아, 받아. 영범 받아. 멀리서, 멀리서. 멀리 받아야지, 멀리.
달려, 그냥 혼자 달려.
경고. 시작. 멀리 벌려, 멀리.
공 가는 곳 막아. 사이드 없잖아. 이 새끼 뭐야?
또 골대 맞췄다. 1대1.
아이씨.
자, 힘들면 휴식.
네, 저희 세 명 다 골키인데요. 뭐예요?
어? 자,
형 물고 와도 돼요?
야, 점점 패스만 해. 패스.
됐다, 나 먹히겠다.
오, 좋았어. 자, 영범 쳐, 쳐, 쳐.
야, 막해 들어가.
쳐야지, 쳐. 몰아, 몰아. 오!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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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야! 손 넘었다.
야, 아주 좋았어. 아주, 아주 시도 좋아. 상대편 들어오면 시작. 야, 영범 요거 20m 뛰고, 야, 힘들다고 빨리 와.
시간 간다.
빅 시작.
야!
코너.
야!
아니 그걸 또 놓치면 어떡해!
동아 나와.
원혁이 한 명.
야, 좀 이거 나와. 안 보이면 패스하고.
나와.
색짝. 원혁 보이죠? 호! 안 나갔다. 주소. 뛰어. 사이드 없어.
왔어. 시작.
뭐야? 인성 문제 있어. 인성 문제 있어. 인성 문제 있네.
야 뭐야? 야!
야, 반장 쳐! 쳐!
오.
미치겠네. 야, 차! 인성 문제 있어. 인성 문제 있어.
네, 저거 왜요?
그래, 봤지? 뭐가? 뭐 있나? 야, 그래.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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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슛, 슛. 오.
동훈이가 쫓을 거야.
백, 백. 제호 백. 안 뛰어.
아, 인성이 문제 있네. 바로바로 패스해. 아니, 안 와!
이거 또, 제호 뭐해?
때리지 마. 너무 올렸잖아. 해줘야주라, 이거. 낚여줘야지. 새끼 뭐야?
야, 그래도, 야, 3-3 축구 시합이 되긴 된다. 자, 몰아, 몰아, 몰아. 빨리, 빨리. 제호 뭐하니? 목이 있나?
야, 진정. 하이! 야! 이 새끼 뭐야?
골.
있잖아.
2대1. 제호. 야, 제호 니가 벌려야지.
아씨.
왜, 목이야?
헷갈렸어요.
뭐 하다가?
넘어지면서 축구할 뒤에.
아, 괜찮아.
2대1. 삑. 5분 하고 마무리할게. 힘들어서. 알았지? 시작.
야, 계속 붙어.
벌려, 벌려. 재호 왼쪽 벌려. 슛! 자, 몰아. 저 몰아.
야, 붙어, 그냥 붙어. 그냥 붙어, 저도. 야, 니 하고 싶은 대로 봐.
야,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우리 팀 쪽으로 차지 마라.
그렇지.
어, 미안하다. 야, 너무 높다. 미안해.
자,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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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벌려, 저 재호, 뭘?
붙어, 붙어, 붙어. 새끼 뭐야?
2대2. 세레모니.
세영이 다리
<laughs> 다리 벌려가지고. 2대2, 삑, 시작.
근데 무승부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아, 그럼 계속 다음 시간 계속 연결.
야, 무승부로 하자.
자, 오늘 골든볼 합시다. 삑, 일단. 마지막 한 골. 재호 못 뛰는데.
못 뛰어요.
네, 그럼 5분 쉬다 합시다.
5분 쉴래?
아니요. 이거 하고.
자, 5분 하고 수업 마칠게. 5분 하고.
4대3, 아니 4대2. 신라는 사람.
5분 하고 마칠게.
네, 힘든데.
좋아, 잡아. 대호. 새끼 뭐야?
너 왜 거기 없어?